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했던 종목입니다. 세력들이 지금 장난치고 있다. 조만간 급등 나올 것이다. 종목 공개되면 안 간다. 우리끼리만 해야 함. 근데 어때요? 진짜 급등 나오죠. 그죠? 오늘 급등 나오는데 요런 주식들은 진짜 그 소문나면 안 가요. 소문났다면 안 가요. 소문 없이, 소리 소문 없이 이렇게 급등을 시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그 우리 뭐 이런 거는 이제는 뭐 공개돼도 되겠죠. 공개돼도 이제는 뭐 우리 팔아먹는 거니 팔아먹는 자리니까 더 이상 뭐 연연할 필요 없으니까. 오늘 요것도 보면 하나 둘 셋 네 개 5일째 떠버리죠. 떠버리는데 이거는 오후장에는 밀려요. 그러니까 팔아버려요. 8월 오늘이 23일인데요. 지금 팔아라. 지금 6440 부근 전량 매도 해라. 알겠죠? 전량 매도 해버려요. 그럴 수도 있어요. <laughs> 내가 잠시 종목들 보이면 내가 되도록이면 종목 안 보이게 하는데 요 지금 전량 매도 해야 돼요. 좋지요, 그죠? 우리끼리 하자 그런 거는 반드시 지키시기 바랍니다.